No no team kill 운동. 우리가 왜 팀 킬을 안 해야 되냐? 바로 18단계 주인공 때문이죠. 우리 아가를 이제 200건전지 해주려면 다양한 메타를 만들어야 합니다. 팬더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봤어요. 천벌을 사용하는 스페이스익스플로어, 그리고 불기둥을 사용하는 레인보우피닉스. 중간은 얘가 해줄 거고 앞에는 얘가 해줄 겁니다. 해봐야 아는 거지. 해봐야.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저는 1등으로 가도 나쁘지 않은 게 뭐냐면 구름을 뽑으니까 우리 레인보우피닉스 친구한테 구름 선물을 해줄 수가 있어요. 오, 두두두두두. 좋은데? 상대 일단 2명 멈췄어요. 2명 멈췄고 우리 팀은 올라올 수 있는 사람이 있나? 상대는 역시나 로우 팬더 강력합니다. 자석은 좀 일부러 버리고요. 두두두두두. 멈췄어요. 공격 성공. 자, 드디어 우리 팀 올라왔고요. 백미사일을 쓸 줄 알아? 역시 상대는 러너가 없는 팀이기 때문에 그렇죠. 구름을 딱 먹는 순간 우리 팀이 기모찌가 돼버려요. 우리 홍련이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2등 순위에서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일정 확률로 자석이 뽑히길 많이 기도를 해야 되고요. 우리 1등 죽었고요. 상대 천사입니다.
천사 사용.
천사. 그런 다음에 드드드드드. 그 와중에 또 천사랍니다. 이 드드드를 좀 아껴야겠는데요, 님들? 여러 명을 맞추기 위해서. 여러 명 지금인가요? 딱 봐도 지금인 것 같아요. 드드드드드. 자, 먹어. 휴! 가보자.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정도면은? 아닌가? 내 황금자석이 마지막 역전의 발판인 것 같은데? 우리 팀! <laughs> 아니, 레전드. 역시나 홍련이 도망가는 환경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슈퍼 공격이 아니고 약간 미미한 서포트 능력을 가진 카트들이기 때문에 지금 로우팬더 앞에서 다 부서지고 있죠. 마지막에 바리게이트를 먹는 이슈로 상대방을 많이 멈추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홍련은 모든 공격 케어를 다 받아야 되는데 공격 케어를 받지 못하면 부서져요. 그렇기 때문에 드드드 대기 중. 드대기, 드대기, 드대기가 꼭 필요한 순간이 있을 겁니다. 지금이죠. 두두두두두. 멈췄어, 멈췄어. 가라 가라 홍련. 뿜. 벌써 죽어버리는. 왜요? 왜요? 뭐야 이 황금 쉴드. 후! 너 김밥이잖아. 앙, 김밥. 드대기죠, 드대기죠, 드대기죠. 딱히 필요 없어 보이기도 하고. 드드드드. 왜 이기는지 모르겠지만 이기고 있습니다. <laughs> 왜 이기지? 좋아요. 레인보우 피닉스도 어디서 물폭탄을 잘 얻어주고 있는 것 같고 서로 각자의 위치에서 노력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1등 못 버틸 겁니다. 쉴드가 부족해요. 두두두두. 하지만 홍련 못 가게 바로 묶어준다면 말이 달라지죠. 천사 써주면서 두두두두. 일단 드드드로 묶어놨어요. 드드드. 자, 빠비 어딨어? 빠비. 너가 빠비네. 빠비 야무지게 빨아버리기. 빠비 양옆으로 핥아. 그냥 위아래로.
바리게이트의 소리? 이건 내 거다. 못 참지. 하나 더 먹어. 천사가 나왔어. 여기서 우주선 대기 중. 우주 대기 중. 왜 이기냐? 왜 이기지? 모르겠네. 일단 이기네요. 바리게이트에서 템을 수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홍련이 1등으로 가려고 했을 때 발을 묶어주려는 노력하는 게 보였어요. 쓰이기가. 자, 오늘 컨텐츠는 레인보우피닉스 스페이스익스플로어 이렇게 해서 18단계 주인공이 만약 있다면 올려줄 수 있는지 그거를 해보고 있는데, 확실하게 보내주는 게 아니고 계속 불안하게 가는 거라서 공격이 좀 더디다고 볼 수 있어. 조금 힘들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근데 구름을 써줬더니 우리 팀 또 레인보우 피닉스가 힘을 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1등 개처맞고 있는데? 아, 근데 들어가긴 갔어요. 역시나 1등을 지켜주기에는 너무나 쓰레기 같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페이스익스플로어 레인보우피닉스. 황번이 떴어요. 님들 이거 나 어떻게 쓸 것 같아? 맞아요. 당연하죠. 바로 점프대에서 잉 지금이니 zik. <laughs> 다시 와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1등 아마도 황금자석 빨려가지고 거의 잡혀있는 것 같습니다. 드드드 대기조. 드드드드드. 일단 드로 조금 견제를 해봤는데 다행히도 잘 버텼습니다. 구름이다. 레인보우피닉스 먹을래?
별거 아닙니다.
먹어. 에피야, 나 이거 먹고 쏠게.
나쁜 놈 거기 서!
못 먹었어. 네, 좀 기다려봐. 나 해줄 수 있어. 드드드. 멈췄거든? 역전! 아, 지렸다. <laughs> 마지막까지 1등이 바뀌는 걸 보고 있었던 스페이스 익스플로어의 캐리가 아닐까. 상대 홍련이 완전히 멈춰버렸거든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드드드드. 코너링, 코너링 드드드드. 우리 1등 보냈다잉. 네, 그렇게 보내진 못한 것 같아. 너라도 빨자. 1등은 크레이지 샤크 같은 게 버티고 있거든? 이거 오래 못 버틸 텐데? 때려놨어. 와봐라. 내 앞에서 대주고 있을게. 마이무라. 아, 홍련 아이템을 들고 있길래 내가 양보해줬어요. 다다다다다. 고기방패 계속 하고 있어야 돼, 여기서는. 타이어 깔아놓고. 가, 밀어줄게. 아, 밀어줄게. 가, 밀어줄게. 밀어주잖아. 정신 차리고 가봐. <laughs> 홍련 아이템 다 몰아주잖아. 이런 사람 어딨냐고. 1등 죽어있으면 이것도 못하네 이러면서 내가 역전해가지고 구름 바나나 뽑고 플레임 글래스 5개 맞은 다음에 뒤지는 거 난 아니야. 일단 인정? 난 밀어주잖아. 우리 애기 죽었어. 아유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서 다시 달리면 되지. 가! 밀어주는 것까지. 난 여기까지 해준다고. 윙 윙 탕. 나쁘지 않아. 수급 괜찮았어. 빠지고 크레이지 샤크인 것 같더라고. 그래서 먹고 다다.
왜용. 찰칵. 부스터 쫙 치면서 쭉 짝짝짝짝짝짝 올라가자고. 우리 근데 1등이 바나나랑 구름 계속 쓰는 거 보니까 잡혔잖아. 플레인 글래스 5개 맞고. 그제 뭐야, 잡히잖아. 무슨 차인데? 아, 마피아 비셔스야? <gasps> 그랬어? 드드드 한번 해줘야겠구만. 드르르릉. 잘 죽어요. 잉, 잉, 후! 디진이 물 쏴야 돼. 지금 내가 각 잡아줬어. 한번 물 쏴봐. 그렇지. 두두두두. 우리 1등 왔니? 못 오네. 아, 우리 러너가 없지? 어차피 러너 없는 조합이구나. 이러면 황금자석으로 역전 보겠다는 케이스들이 좀 생겼네. 하지만 역전 바바로 한번 드드드로 한번 갈겨주마. 드드드드드. 바로 기절. 잘 자요. 헉! 아, 황자. 조졌는데? 조졌는데? 아닌가? 해주나? 조졌는데? 해주나? 조졌는데? 해주나? 해주나? <laughs> 해주네. <laughs> 해주네. 레전드. 드래고니아가 아니고 호루스거든. 님들이 다 자석 빨아줘가지고 저 꺾여진 건데 그게 호루스가 자기 의도가 아니야. 저게 자석을 빨면은 저기 <laughs> 호루스 진동파 켜져가지고 암내 풍긴다고. <laughs> 아, 상대분들은 지금 드래고니아를 욕하고 있는데 알고 보면은 호루스입니다. <laughs> 호루스라서 아, 다 못 지나가는 이슈가 있었나봐 방금. 뭐야? 8연승 했는데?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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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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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이본.